올해 중고 트럭 시장이 눈에 띄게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카이즈유 데이터 연구소의 분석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동안 2톤 이상의 카고 트럭이 전국 중고 트럭 매매단지에서 총 9,556대 판매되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9,096대에 비해 5.1% 증가한 수치입니다. 회복세와 함께 중고 중대형 트럭 시장에서의 변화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거 주력 모델이었던 현대차의 메가트럭에서 최대 16톤까지 증량이 가능한 준대형 모델 파빗으로 수요가 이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종별로 살펴보면 2톤에서 5톤급의 준중형 트럭 판매량은 올해 상반기 3,582대로 작년에 3,474대에 비해 3.1% 상승했습니다. 현대차의 마이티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으며 타타대우의 더센도 점차 중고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중형 트럭 시장에서 현대차의 메가트럭은 여전히 중요한 모델로 올해 상반기에는 3,985대가 판매되어 작년에 3,832대보다 4.0% 증가했습니다. 특히 8톤에서 16톤급의 준대형 트럭 판매량은 올해 상반기에 642대로 지난해 478대에서 34.3% 증가했습니다. 반면 9톤 이상의 대형 트럭 시장은 상대적으로 정체되어 있으며 판매량은 1,347대로 지난해에 1,312대에 비해 2.7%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중고 트럭 매입 시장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2024년 상반기 동안 매매단지에서 매입된 중고 트럭은 1만 86대로 지난해 상반기에 8,718대보다 15.7% 증가했습니다. 이는 2022년 하반기 춘천 레고랜드발 자금 경색 이후 매입이 위축되었던 상황에서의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특히 준대형 트럭 매입량은 503대에서 699대로 39.0% 증가했으며 대형 트럭도 1,185대에서 1,592대로 34.3% 늘어났습니다. 비록 자금 경색 이전 수준에는 미치지 않지만 시장 전반의 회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고 트럭 업계 관계자는 지난해 자금 조달의 어려움으로 매입에 제한이 있었지만 올해는 할부 금리 안정으로 우량 매물 확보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하며 특히 5년 이내에 준대형 트럭과 상태가 좋은 대형 트럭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이 이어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